오늘은 저희 엄마표 샌드위치 레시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오이 한 개를 껍질을 벗겨낸 뒤 다져주세요. 다질 때 너무 잘게 다지면 오이 식감이 잘 느껴지지 않으니 적당히 기호에 맞게 다져주세요. 다진 오이는 물기를 빼기 위해 야채 탈수 그릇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브로콜리를 준비해주세요. 저는 냉동 브로콜리를 자주 애용하는데요. 한번 꼭 데쳐주세요. 브로콜리도 다져주세요. 마찬가지로 식감을 고려해서 다져주시면 됩니다. 다지고 나니 양이 많다고 느껴져서 남은 브로콜리를 해치우기로 결심했습니다.
엄마한테 왜 이 레시피를 하게 됐는지 여쭤봤었는데 저희가 어릴 때 야채 같은 거에 대한 거부감이 너무 크니까 어떻게든 야채는 먹여야 되겠고 해서 다지고 샌드위치처럼 만들면 잘 모르니까 만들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정말 제가 이제 앞으로 만들 이 조합은 아마 되게 신선한 맛있음일 거예요. 이제 브로콜리도 다 해치웠으니 양배추를 다져볼게요. 양배추도 식감 생각해서 오이 다진 만큼 썰어주세요. 속재료 준비는 다 됐어요. 속재료에 양념을 해볼게요. 물기를 뺀 야채에 소금 간을 살짝 해주세요. 야채가 초록 계열이어서 소금도 초록색인 녹차 소금을 썼어요. 저는 하프마요를 써봤어요. 야채가 서로 뭉쳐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엄마는 그냥 맨식빵에 하시는데 전 새롭게 버터에 구워봤어요. 이제 합쳐볼게요. 딸기잼, 오이, 양배추, 브로콜리 순서로 쌓아주세요. 야채는 양껏 넣어주셔도 되는 게 마지막에 랩핑을 할 거라서 괜찮아요.
대각선으로 잘라주면 엄마표 샌드위치 완성! 제가 먹어보면서 느낀 점은 우선 식빵은 맨 식빵으로 하는 게 훨씬 상큼한 맛이 날 것 같고요. 그 다음 저는 층층이 표현을 하고 싶어서 하나의 식빵 4장을 썼는데 엄마께 여쭤보니까 야채는 그냥 아예 한 층에다가 해서 총 3조각을 쓰면 훨씬 더 보기도 예쁘다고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식빵 3장에 맨 식빵을 하는 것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식빵 반으로 잘랐는데도 양이 너무 많아서 반 조각도 거의 다 먹지 못했어요. 식빵은 꼭 3장을 쓰세요. 그리고 야채를 싫어하는 어린이, 어른이들한테도 정말 좋은 레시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